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서 엑셀은 사실은 긴 문장을 입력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렇게 긴 문장을 입력을 해야 될 때 사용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애국가를 적는다라고 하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글자를 입력을 했을 때 이렇게 글자가 입력이 되어지는데 여기 옆에 이제 다른 내용이 입력이 되어져 있지 않을 때, 즉 옆에가 비어져 있을 때는 글자들이 제대로 보여집니다. 그죠? 근데 여기다가 가나다라 이렇게 글자가 입력이 되게 되면 요 글자가 있는 부분까지만 글자가 보여지고 나머지는 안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글자를 입력을 할 때 나는 동해물과하고 백두산이 할 때 줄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서 Alt를 누른 키보드에 있는 왼쪽 Alt, 오른쪽 Alt는 안 되더라고요. 왼쪽 Alt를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내가 이제 줄을 바꾸고 싶은 데서 이렇게 임의로 줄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달 앞에다가 두고 또 Alt Enter 치고 이렇게 하면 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왼쪽 Alt를 안 누르고 그냥 한글에서 입력하는 것처럼 이렇게 칸이 다 차게 되면 자동으로 줄이 바꾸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텍스트 줄 바꿈이라고 하는 요 아이콘을 눌러주게 되면 이 열너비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줄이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엑셀에서 자료 입력을 할 때 내가 지정한 위치에서 줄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정한 위치에다가 더블 클릭을 해서 커서를 둔 상태에서 Alt Enter를 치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지정한 위치에서 줄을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지금 여기는 텍스트 줄 바꿈이 되어 있어서 그런데 자, 여기서 Alt Enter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내가 지정한 위치에서 줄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줄이 바뀌게끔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텍스트 줄바꿈이라는 거 요거 입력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이제 줄바꿈이 되어지긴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나는 이렇게 열이 넓어지는 거는 싫고 글자를 굳이 읽을 필요는 없다. 그런데 그냥 요 안에 요 긴 문장을 다 입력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하는 방법은 글자 크기를 줄여주는 방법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죠? 근데 글자 크기를 얼마만큼 줄여야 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글자 크기를 줄이지 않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셀 서식에 들어가시면 여기 맞춤이라는 탭에 여기 셀에 맞춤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요 셀에 맞춤이라는 거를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하게 되면 요 셀 길이에 맞춰 가지고, 그래서 여기다가 글자를 더 입력해 보면 여기는 아까 Alt Enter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렇게 입력을 하면, 네, 글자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이렇게 글자 크기가 자동으로 조정이 되면서 이렇게 셀에 들어가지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그래서 뭐 이런 거 만들어 놨다가 나중에 자료가 필요하면 이거 복사해 가지고, 네, 필요한 곳에다가 붙여 가지고 쓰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엑셀에서 작문을 입력을 할 때 강제로 줄을 바꾸고 싶다면 Alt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자동으로 줄이 바뀌게 하고 싶으면 텍스트 줄 바꿈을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텍스트 줄 바꿈을 하게 되면 네, 셀에 맞춤이 자동으로 풀리게 됩니다. 네, 여기 셀 서식에 가보시면 여기 셀에 맞춤 요거는 텍스트 줄 바꿈을 체크하는 순간 여기 체크되어 있다 하더라도 네, 요 기능이 풀려지진 않지만 요 기능이 작동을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풀어 주셔야지 셀의 맞춤이 적용이 되어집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긴 문장을 입력하는 거하고 상관없는데 만약에 나는 여러 셀에다가 똑같은 내용을 입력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다가 자료를 하나를 입력을 하고 얘를 복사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붙여놓고 싶은 부분을 미리 막 선택을 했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는 방법도 있을 수가 있지만 처음부터 복사를 하지 않고 그냥 똑같은 내용을 입력하고 싶은 셀들을 이렇게 미리 선택을 해 놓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 놓고 그 다음에 입력하고 싶은 내용 뭐 3이면 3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내가 선택해 놓은 셀들에 똑같은 내용이 동시에 이렇게 입력이 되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그 엑셀에서 자료 입력을 할 때 특정 내용에서 줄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 키보드에 있는 왼쪽 Alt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동으로 줄이 바뀌게끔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텍스트 줄 바꿈을, 그 다음에 여러 셀에다가 똑같은 내용을 동시에 입력하고 싶다면 셀을 미리 선택을 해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다른 데 클릭하지 마시고 자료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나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일괄적으로 똑같은 내용이 입력되어지기도 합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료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서는 뭐 긴 문장을 입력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가끔씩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긴 문장을 입력할 때 조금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을 알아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